영상 시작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맞춤 알람이 아닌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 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에서는 다음 비스트 쿠키 어떤 쿠키가 나올지 제 생각과 유출된 내용에 따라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시점에서 유출된 내용이, 자, 바람궁수 쿠키 유출이 됐고, 그리고 달빛술사 gemstone, 그리고 블랙펄 신규 스킨, 달빛 신규 스킨, 그리고 별산호 쿠키 에픽 등급 유출이 됐습니다. 이전에 업데이트는 미스틱 플라워 쿠키가 회복형, 그리고 다크카카오 돌격 각성이 업데이트가 진행됐는데, 자, 이렇게 업데이트가 된 이유는 비스트 쿠키가 고대 쿠키와 서로 대립되는 관계이기 때문에 짝을 지어서 앞으로도 각각 화면에 보는 것처럼 제가 정리를 해왔는데, 모든 비스트 쿠키와 고대 쿠키들은 각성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게 되고요. 여기서 추측할 수 있는 건 뭐냐, 미스틱 플라워 쿠키 이전에 업데이트가 진행됐던 건, 자, 뇌신무장 쿠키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살고 싶다면 선명을 낱낱이 혹시 모르지 않겠느냐?
뇌신무장 쿠키 레전드 등급 출시가 됐죠. 자, 똑같이 바람궁수 레전드 등급이 출시가 됐어요. 아마 그 사이에 gemstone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똑같이 비스트 쿠키 업데이트가 진행될 것 같은데, 일부 유저분들은 이렇게 추측하는 분도 있습니다. 뇌신무장 쿠키가 돌격형, 그리고 다크카카오가 돌격형이니까 돌격형 돌격형 똑같이 맞춰서 업데이트가 됐다. 자, 그래서 바람궁수도 사격형이다. 그러면 사격형과 매칭되는 고대 쿠키를 찾으면 다음 비스트는 찾을 수 있다. 자, 요렇게 찾으면 사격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골드치즈. 그래서 다음 업데이트는 비스트 쿠키가 버닝 스파이스 쿠키다, 이렇게 예측하는 분도 있어요. 자, 개인적으로는 다음 비스트 쿠키는 전방 탱커나 지원형보다는 폭발형이나 마법형처럼 엄청난 딜러 계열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과거부터 정말 사기적인 힐러가 출시가 되면 그 다음에 업데이트는 정말 사기적인 딜러가 나왔습니다.
모두의 밤을 지킬 거예요.
또 연속해서 사기적인 딜러들이 연이어서 나왔어요. 자, 스냅드래곤 때도 마찬가지. 자, 사기적인 스냅드래곤 출시가 되고 나서 골드치즈가 출시가 되고 연이어서 세인트 릴리까지 사격형, 폭발형, 정말 엄청난 폭딜러들이 연이어 나왔습니다.
신의 실전이다. 금납들을 불어라. 아무도 상처받지 않 벤치를 껐어.
한마디로 개발 방향이 안정적인 힐러를 먼저 내보이고 이후에 정말 폭발적인 딜러들을 연이어 출시하는 경향을 킹덤에서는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심지어 미스틱 플라워 자체도 사기적인데 생크림 담비 물론 공격적으로도 쓰일 수 있지만 아군을 보호해주는 생존도 정말 엄청나거든요. 수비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쿠키, two healer로 활용할 수 있는 쿠키가 두 개나 지금 출시가 됐습니다.
그럼 이후에 정말 폭딜러로 쓸 수 있는 쿠키가 출시되어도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장치가 일단은 마련이 됐다는 거거든요. 그 말은 다음에 출시될 쿠키들이 정말 바람궁수뿐 아니라 정말 폭딜러가 나오기 위해서 미리 이런 사기적인 힐러들이 먼저 출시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버닝 스파이스도 충분히 나올 가능성도 전 크다고 보고요. 자, 오히려 사일런트 솔트나 이터널 슈가보다는 저는 섀도우 밀크나 버닝 스파이스가 비스트 쿠키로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생각합니다. 자, 또한 이런 걸로 추측하시는 분도 있어요. 자, 이런 그림을 보고 지금 미스틱 플라워가 여기에 위치하고 있죠. 뭐 시계 방향으로 출시될 거다, 뭐 반시계 방향으로 출시될 거다, 이런 거는 솔직히 정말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게, 예전에도 초창기 때, 자, 화면에 보면은 고대 쿠키도 처음에 나올 때 이런 설명 영상 보고 그림 위치로 어떤 게 먼저 출시된다 뭐 이런 거 맞추는 거 했었는데, 비스트 쿠키는 이런 그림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무게를 기꺼이 짊어지게 맹세하는 쿠키 거의 짊어지겠노라 맹세하는 무게를 기꺼이 짊.
자, 그래서 두 번째 제 추측은 뭐냐, 강력한 힐러 출시 이후에 강력한 딜러 연속 출시, 이 패턴으로 따지자면 섀도우 밀크나 버닝 스파이스 이렇게 나올 것 같다. 자, 세 번째 추측은 뭐냐, 홀리베리가 가장 상향받아야 되는 시점이다. 그래서 이터널 슈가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현 시점에서 고대 쿠키 티어만 놓고 보면 홀리베리가 가장 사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퓨어바일라는 현 시점에서 사용은 되고 있지만 홀리베리는 활용 가치가 정말 떨어져서 고대의 전승에서도 네, 선택을 가장 못 받고 있어요.
이슬이 떨어지면 당신의 기쁨의 잔을 들었다면 모두 나.
자, 그렇다 보니 홀리베리 사양 받을 겸 각성되고 이터널 슈가 비스트가 나와야 된다, 이런 추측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가장 오래된 고대 쿠키 퓨어바일라다. 그래서 섀도우 밀크가 다음 비스트 쿠키다. 네, 그런 추측도 있습니다. 자, 현재 운영자가 아닌 이상 뭐 정답은 없습니다. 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의견들이 많은데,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의견이 따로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번 쪽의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정확한 거는 유출이 되면 게임 파일 속에 담겨있는 정보가 가장 정확하겠지만, 혹시나 그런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온다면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끄기 전 잠깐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전체 알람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